매 턴의 첫 카드는 이 구역에 낼 수 없습니다. 통행료 내놔. 오늘 방해 덱, 요 덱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그냥 넘겨주고 이제 뭐 debris 깔고 옥토퍼스 뽑고 에어로 이제 넘기고 해가지고 이기는 거예요. 오케이. 아, 파워가 부족해가지고 다 이긴 건데 진짜. 와. 아, 저 브루드 씨. 와. 아이씨. 와. 아. 한 판만 딱 더 해볼게요. 한 판만 딱 더 해볼게요. 아니, 라멘티스만 아니면 이겼어요. 판 이거 한 판 더 지면 안 해, 이대. 안 해, 씨. 아이씨. 진짜 찐막 한 판. 유튜브 이긴 것만 짜집기해서 사기쳐야겠다 이거. 와, 나가 나가 나가. 와, 리더 5코였으면 이겼는데. 와, 씨. 어? 업소맨. 아게, 잠깐만, 요 덱에다가 넣으면은 야, 다시 시작하자. 그래, 이거는 이거 신의 계시예요. 이거는 왔다. 이 덱 다시 시작할게요. 이거 지금부터 큐브 셉니다. 이제부터. 옥박사 권위자라서 무조건 들어가야 돼요. 박사 빼고 다른 나머지는 싹 다 가능. 박사는 안 돼요.
이 덱은 잘 맞는 구역이 디스트릭스 X랑 위어드월드밖에 없나요?
<laughs> 아니, 얘들아 보세요. 이거 괜찮다니까. 봐봐, 수 업소빙맨 나오면 진짜 필승 가능. 제발 업소빙맨 제발. 그렇지. 이러면은 스파이더맨, 스파이더맨. 큰일 납니다. 죄송한데 큰일 나요.
친절한 이웃 스파이더맨이 왔어요.
자, 돌 깔아서 뭐 어쩔? 업서빙맨 데몬, 업서빙맨 찹. 아게. 아니, 좋다니까 덱 분명히. 제발 오른쪽에 그냥 오른쪽에 못 내버리는 거 그냥. 아, 에보니뭐 넘기고 할 시간이 없어. 어? 스파 업소 조져버리면은 그냥 바로 왼쪽 다 먹어버리고 이거.
친절한 이웃 스파이더맨이 왔어요.
아차!
쥐 차 이기냐고요? 아니 지금 개방했잖아. 위도우 바이트에 그 콤보로 가자. 이거 차라리 데스를 받고
친절한 유 스파이더맨이 왔어요.
샵. 오케이, 이러면은 오케이.
내 손 안에 있다.
시카존 스파이타냐
친절한 유 스파이더맨이 왔어요.
쫙 에어로 안젤라. 안 나가실 거면은 저 그러면은 한 턴 그냥 넘겨드림. 님 이기는 거 아님? 까비. 아이씨, 한 턴 왜 봤어? 이럴 거면은 그냥 바로 나가지. 그냥 머신어 애들 닫아버려.
내 손 안에 있다.
옥토퍼스로 4개 쫙 채워버린 다음에 쫙 앞 3장 다 뽑아버리고요. 록슬라이드 둥둥 실버 서퍼
나는 아이언맨이다.
친절한 유 스파이더맨이 왔어요.
쫙 삐용삐용삐용 닥터 둠 징. 제발 나가지 말아줘. 제발 제발 너가 이길 수 있어. 그렇지, 이길 수 있어. 징. 아게 다 이기는 거 뭐 덱을 알고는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타임스톤. 이번 턴만 벗어나면 돼.
친절한 유 스파이더맨이 왔어요.
아, 뭔 거 같아. 어? 도라큘러. 아게 다 막히고 나가버렸어요. 근데 와. 와, 아니 스파 업소인데
내 손 안에 있다.
스톰. 와, 씨.
친절한 유 스파이더맨이 왔어요.
푸사가 이길 것 같아서 걸었는데
차. 한 장인 게 굉장히 불안한 것이. 와칸다. 아게 달달합니다. 그냥 티끌 모으는 덱임.
Opponent step. 2점씩 반다 나는. 두 배 차이에요. 도저히 안 되겠어요. 아이고 안 던지면 쏘.
모든 시스템 가동 중.
아게 둥 닥터둠 둥. 2점 달달합니다. 아씨, 어쩔 수 없이 쓰는 거지. 없었으면 안 썼어요 저도 쌍시. 오케이, Mirror Dimension 특 스톤 복싸움. 삐용삐용. 안젤라 퀼른. 잠깐만, TVA 되겠는데 이것도 킬른에 옮기면은 상대방이 킬른에 내가지고 안젤라 버프 받는 거 아니야? 난 미러로. 오케이, 쏙. 미러는 아무것도 안 냈죠? 바이트 우르드. 아, 골 때리네. 업서빙맨으로 다시 땡기자고? 야, 이거 맞나 인생. 쏙 쏙 안젤라 와리가리 조져버리고 울프스베인 생으로 그냥 나가버리고. 이것만 너만 들어가면 된다. 스냅 7만 하지 않나? 스냅 7만 한데 할만해! 구스 플러스 3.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이언맨 마이너스 1. 아, 지속 효과 안 돼요. 심지어 침묵의 섬 아이언맨. 너는 침묵의 섬인 거 다행인 줄 알아라. 침묵의 섬 아니었으면 마이너스 2였다. 이게 다 이거 왔다 와리가리 당하니까 심신미약 온 거 아니에요 지금. 그니까 여기. 그니까 자기가 이긴 줄 알고 스냅 친 거지 뭐. 비슷한 거죠. 똑같아. 후드의 바이퍼. 저거만 아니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선스팟만 아니었어도. 아, 이거 가운데다가 넣었으면은 긴 했는데. 쭉.
폭풍은 내 손 안에 있다.
묠니르 던지려면 그만큼 선택지 따르게 할 수도 있긴 해요.
에어로 어차피 여기 던졌죠? 쫙. 홀리 쉣. 이거는 하지만 예상 못했잖아. 너 이걸로 빠는 건 예상 못했잖아. 두두두두. 쫙. 오케이. 정상인 체크 버튼이에요 이거. 정상인이면 나가는 게 맞아. 87. 이제 진짜 점수 올립니다. Dimension 상대한테. 아, shit. Mindscape 특. 둘 다 싫어.
이 새끼 주변 사람 하도 많이 돌려서 그런가. 그냥 딱 봐도 심리전이 돌아가네.
주변 사람을 뭘 돌려요 제가. 아, 잠깐만. 둠 주면은 이거 끝나는데 게임. 쑥. 이거 이길 수 있다. 이거 다시 가운데로 끌고 와봐. 와, 패스. 이겼다. 스냅. 아게. 아니, 치면은 티날까봐. 상대방 입장에서도. 상대방이 이번에 안 던졌으면 좀 애매할 수도 있었어요. 3% 올카드면은 카드 나오는 상자에서 400개 줌. 오케이. 모라그 나오면 좋아. 위도우, 블랙 위도우. 아, 위도우 블랙. 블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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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우. 까비. 아, 필승이었음? 뉴욕 그냥 조져버려. 뭔 뉴욕이야 뉴욕은. 업소빙맨 진짜. 업소빙맨 필승. 업소빙맨 필승. 업소빙맨 필승.
폭풍은 내 손 안에 있다.
아니, 막국수를 저렇게 막 던지는데 이거 그냥 스몰째 내야 될 듯? 교수요? 자리 없어요. 홀리 쉣. 돈 가져갔어요.
아, 문제는 코스모 and 구스. 구스는 괜찮다. 코스모. 아니 갑자기,
친절한 이웃 스파이더맨이 왔어요.
아니 가쁜 짱용은 뭐야? 오! 오케이! 바이퍼 바이퍼 바이퍼. 2큐브 먹을까? 고민이네. 스냅 치면은 나갈 것처럼 생겼는데 약간 자신 없는데 뻥카 스냅인 척 하는 척 하는 진짜 스냅 쳐볼게요. 한 이 정도 고민한 다음에, 그니까 뻥카 스냅인 척 하는 진짜 스냅인 내 이제 뻥카인 척 하는 이제 보이는, 그렇게 보이는 그 애매한 어딘가. 그렇지! 뻥카인 척, 뻥카인 척 하는 진짜인 척 하는 그 어딘가. 오케이, 이 타이밍이에요 바로. 오케이, 다시 4점 올라간다. 나가도 무적이에요. 얘 아까 뭔 덱이더라? 만나보낸 같은데. 진짜 빨릴 때는 1큐브씩 빨리면서 유리한 것만 계속 먹으면 돼. 쿠로치 이런 판 유리한 판. 쿠로치 바이퍼. 하지만 애매해. 패트리어트 같은 거일 수도 있어서. 슈퍼플로우 버리기. 레이디시프 주벨리. 아, 박사님. 이거 지금 안 던지면 던질 자리 없을 것 같은데. 오라큘라. 옥박사 그냥. 아, 스냅은 굉장히 스냅! 랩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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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냅이야. 손패 두 장 다 뽑아내. 짜자자자 샷! 데스 헐크 스매시 모비우스.
수고하셨습니다. 그 한 장에서 못 뽑으셔야 이기죠? 에어로 나오는 거 아니야? 갑자기 무섭네. 아게 두 드라큘라 때문에 안 던졌어요. 인피너트 애초에 못 던졌어. 아게 올라간다. 4점 88! 이거지.